자, 한국교회에 이 심각한 문제를 제가 제기하겠습니다. 신학과 신앙을 다르게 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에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러나 신앙은 신학과 일치해야 됩니다. 특별히 개혁파 신학, 칼빈주의를 중심으로 한 개혁파 신학은 신학과 신앙을 일치하게 봅니다. 신학을 다르게 말하면 신앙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예, 신앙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고백주의 신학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 고백주의 신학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교회사적으로 엮어낸 신앙 고백집. 그러니까 우리의 신학은 교회사적 신앙 고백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지은 책인데 이거요. 이제 교회사적으로 엮어낸 신앙 고백집은 두 가지 종류로 돼 있어요. 두 가지 종류. 두 가지 종류인데 고대 신조와 어, 종교개혁 신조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고대 신조는 뭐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중심으로 만들어진 신앙 고백이 바로 고대 신조입니다. 근데 두 가지 주제가 나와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하는 문제고, 다음 두 번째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삼위일체론이 무엇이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 두 가지를 고백했어요. 고대 신조는. 이 고대 신조는 그런데 다섯 가지입니다. 사도신조, 니키아 신조, 니키아 콘스탄티노플 신조, 그 다음에 칼케돈 신조, 그 다음에 아타나시우스 신조. 근데 이 신조를, 에, 이 신조들은 한마디로 사도신조의 확대 해석이에요. 사도신조의 확대 해석. 사도신조의 확대 해석인데 그 중에 두 가지 주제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성 일인격을 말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성 일인격. 즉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면서 완전한 인간이다. 그러나 차이점이 있어요. 완전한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시공간에 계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완전한 인간인데도 불구하고 죄가 없는 인간. 요걸 고백하고 있어요. 그것이 종합적으로 저 기록된 그 신조가 뭐냐면 마지막에 아타나시우스 신조예요. 사십사 개 조항으로 되어 있는 것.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요. 하나님 세 분이 아니라 위, 위격이 세 분이란, 세 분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은 한 분뿐이에요. 한 분. 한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 한 분 하나님이 아버지로서의 하나님, 아들로서의 하나님, 성령으로서 하나님을 말한다 그 말입니다. 성령으로서 하나님, 아들로서의 하나님, 아버지로서의 하나님은 경세적 개념으로 볼 때 아버지의 역할이 있고 아들의 역할이 있고 성령의 역할이 있다 그 말입니다. 한 분은 음, 하나님은 한 분뿐이지만 역할이 세 가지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삼위일체의 하나님이라 그렇게 고백됐어요. 그러나 이것이 간단하게 고대 신조로만 끝나지 않고 종교개혁 신조로 넘어와서는 다양하게 이것이 성경을 고백, 고, 어, 고, 고, 저, 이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거기에는 여섯 가지 주제로 나오는데, 하나님, 그 다음에 인간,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교회, 그 다음에 마지막 세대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구원관에 대한 문제, 이 여섯 가지 종, 종류가 나와요. 그러면 첫째, 하나님에 관한 문제는 뭐냐 그러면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님의 하시는 일과, 어? 그 다음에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인격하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 그 사역하고, 그 다음에 그, 그 하, 하나님의 존재론, 하나님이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하는 존재론, 이 세 가지를 주로 다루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으로 들어가게 되면 인간이 죄인이라, 인간이 죄인이라는 것은 계약론, 언약론으로 다룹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하는 겁니다. 언약론을 다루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간에 누가 들어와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한 편만 위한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도 인간을 위해서도 만족해 줘야 된단 말입니다. 그 만족한다는 개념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을 위해서 공의를 만족하고 만족해야 하고 그 공의의 대가, 용서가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역이에요. 그 그리스도의 사역은 이거는 화목제물로 제사직의 사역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왕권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어, 교회를 다스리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받아가지고 전파하는 역할을 한, 즉 예수님의 왕직, 제사직, 선지자직을 행하신 분이에요. 근데 이 예수님인데도 불구하고 이분이 낮아질 대로 낮아지신, 예? 그, 그 뭡니까, 비하의 신분을 감당하시고, 그 다음에 그 비하의 신분을 감당하신 분이 높아질 대로 높아지신 승귀, 승귀의 신분을 감당하신 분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이 예수님이 구원을, 어, 어, 구원 사역을 다 완성하고 그거로 끝나느냐? 아닙니다. 구원론에 들어가면 전혀 성령의 사역의 교리를 구원론이라 그래요. 이 예수님의 공로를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님이세요. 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구원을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가 받아야 할 구원을 우리의 마음속에 적용하시는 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 구원을 얻은 사람이 어디서 생활해야 되냐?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지상교회는 흠이 많지만은 이 지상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에요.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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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심으로, 예? 교회에서 일하시는 그 일하심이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이 교회에서 생활하느냐 하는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에서 생활하는 분은 어디로 가느냐? 하늘나라에 가는 거예요. 이 하늘나라에 대한 문제는 예수님의 재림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종교개혁 신조는 신론, 인간론, 기독론, 구원론, 교회론, 종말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신조는, 종교개혁 신조는 그렇지만은 고대 신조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 사도신조를 보면 하나님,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성령론 다 나오잖아요. 그래도 신론부터 쭉 나오면서 종말론까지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종교개혁 신조, 특별히 개혁파 신조는 사도신조에 대한 확대 해석입니다.